저번에 코르브의 숲으로 가서 링크는 마스터 소드를 뽑았고, 이제 다음 이야기.
お父さん、
아바마바.
これは昔お母 様と一緒 に出かけた時見つけた異物です。
뭐 이건 오래전 어머님과 함께 외출했을 때 발견한 유물입니다.
きっと何 か特 別な力を秘めているのだとお母様とお話ししたのをよく覚えています。
분명 특별한 힘을 갖고 있음에 틀림없다고 어머니께서 말씀하셨던 걸 기억합니다.
お父様、こういった異物の謎 を解き明かすこと が厄災に抗うための。
이런 유물의 수수께끼를 헤맨 것이 재앙을 막기 위한.
それはお前の務めではなかろう。
말 잘한다!
私 は私にできることを精一杯果たしたいのです。
역시 하이랄의 왕. 아니 그럼 <laughs> 수련만 해!
こたびは許す。だが分かっておろうな。
역대 젤다가 가디언 가지고 봉인한 게 아니어서 솔직히 유물을 할 바에는 그냥 힘을 키우는 게 나은데, 아, 스토리상 어쩔 수가 없고.
で、そのシーカーなんたらって のを復旧されたらどうなるんだ？
자, 다시 스토리로 돌아가면 이제 시커 타워를 복구하면 이제 이가단의
ん？
我らの居所も手の内も立ちどころに暴かれてしまうそうでござる。
아지트가 걸린다.
手は打ってある。
오.
ん？
お前たちにも働いてもらおうか。
음. 분명 제가 악당이 맞는데 매력이 없어.
おいスパ、ガノン様からのお達しだぞ。
し、失敬。
어. 역시 저둘이 매력적이야, 은근. 어? 눈 왜 그렇게 봐? 시커 타워 작동!
この調子で他の塔もどんどん復旧させてこっ か。
다른 탑도 복구해버리자.
順調に復旧させていった。
자, 다른 데 다 복구시키고 이제 수파가 방위하러 와서 폭탄으로 하나, 둘, 셋! 마무리! 자, 수파 방위도 없애주고,
このシーカータワーはもと もと厄 災の復 活を察知するための施設らしくて、端末を通 じて塔の周辺情報をシー カースト ーンと共有できる。
시커타워는 원래 재앙의 부활을 가지기 위한 시설인 것 같고, 단말을 통해서 탑 주변의 정보를 시커스톤이랑 공유할 수 있어.
ハイラル中の地形 や魔物の動きが瞬時に丸分かりってわけ。
하이랄의 지형이나 몬스터들의 움직임을 한눈에 다 알 수 있다는 거지.
要は敵の動きを読んで戦略が立てられるってことかい？
예, 맞습니다.
その通
자, 자, 그럼 이제 쳐들어가야겠지.
ガ団 や魔物が集結している地 点を発 見する。
이가단과 몬스터가 있는 지점을 찾아냈다. 하이랄 성이 습격당하는 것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 우르부사가 신수 바나보리스를 조정하여 이가단 소탕에 나서기로 했다.
ハイラル 城への 襲撃を未然に防ぐ べく、エルボザが神獣バ・ナボリス を操作し、相当の人に当たることと。
자, 출동 나보리스. 오, 왜 웃는 것처럼 생겼지, 낙타가? 자, 이 동그란 원으로 번개를 쏜다! 오호! 오, 쏘는 맛이 찰지네. 자, 돌진! 하하! 자, 한 번 더! 레이저 빔! 우후! 자, 이제 이가단 아지트로 들어갑시다.
勢い に乗 り一 気に。
이가단의 아지트로 갈 수 있게 된 젤다 일행은 이 열쇠를 모아 아지트 안으로 들어갔다. 자, 코가도 잡아줍시다. 하나, 둘, 셋, 야! 하나, 둘, 어? 자, 어쩔 수 없다. 빨리 그냥 가서 때리고 쓰러뜨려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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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들어가, 임마.
えええ
<laughs> 여둘이 제일 매력적이라니까.
確かなのだな。
어떤 거요?
はい。
つまり次のゼルダの誕生日が厄災復活の日になると。
はい。写し絵の解析結果によればですが。
時はないか。
없습니다, 시간이.
厄災知恵の泉 での修行を決意する。
지혜의 샘으로 수행을 떠날 것을 결심한다.
知恵の泉 のあるラネール山はじゅ うななさい に満たぬ者を知 恵なき者として入山を禁じていたため、ゼルダはじゅうななさい。
지혜의 샘이 있는 란에서는 십칠 세에 이르지 못한 자는 지혜가 부족한 자. 암튼 열일곱 살 안 되면 못 들어간다. 그러나 재앙은 젤다의 생일에 부활할 것이다.
しかし厄 災はゼルダの誕生日に復 活してしまう。
하이랄 왕은 백성을 피난시키고 사신수를 배치하여 젤다가 돌아올 때까지 재앙의 피해를 막을 방책을 생각하지만 아쉽게도 이가단은 다 소탕하지를 못해가지고
ハイラル王は民の避難を 進め、四神獣 を配備してゼルダが戻るまで厄災の被 害を食い止める策を講じるが。
여기 이제 내부 연구소 안에 있었습니다. 자, 이제 네 차례다. 오, <laughs> 아 잠깐만, 이 깡통 너무 귀여워.
行ってまいります。
다녀오세요.
お父様。
아, 이 아버지였구나, 미안. 자, 아무튼 이렇게 제, 수행, 젤다는 수행을 떠났는데 깡통 왔다.
あなた。
오,
シーカーストーン。
시커스톤 뭘 보여주려는 거지?
フルアたちに何か。
프로한테 무슨 일이 나긴 했는데 이건 뭐야? 뭐야? 뭐야, 부활이 왜 앞당겨진 거야? 아바마 아직 본관에 계실 터 어서 모시러 가야 되네. 자, 본관에 있는 가디언을 처치해 줍시다. 어? 차! 눈깔 내라! 아하! 어, 날 쏘고 있어. 하나, 둘. 자, 스매시 들어가자. 하나, 피해주고, 둘, 눈깔 찔러줍시다. 셋! 간신히 쓰러졌어. 혹시 아바마가 어디 계신지 아시나요?
네, 폐하께서는 이미 비밀 통로를 탈출했습니다. 자, 그럼 저희도 비밀 통로를 탈출합시다. 자, 가자. 오, 오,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레이저를 이상한 데 쏘는 거 아니야. 어?
うん。
아따, 아버지 뒤통수 잘 치시네.
お父様。
아빠, 마마.
行け。
가라.
そなたはハイラルの姫の騎士。
아,
すべきことは理解しておろう。
직책을 말씀하시라는 건 그걸 지키라는 거지.
お父様、ダメ、離して。
아, 안 돼. 아, 맞다. 뒤통수 쳤지. 눈깔 안 찌르고. 어, 잠깐. 이건 아니지? 오.
娘を頼むぞ。
아, 아버지네, 아버지. 결국에는 부활에 앞당겨서 하이라를 먹혔네. 일단은 대피를 시켰으니까 사람은 안 죽, 아, 왕이 죽었구나. 사람이 죽긴 죽었고. 어? 어?
神獣が
신수가 가논에게?
ガノンに。
하하, 맞다. 이거 미래에서 빼는 데이터지? 젤다의 아섬은 먹히고 시작하니까 이게.
そんな、私は民も
아하.
仲間もお父様も私のせいで。
너 때문은 아닌데. 네가 해야 하긴 해야 하는데 네 때문은 아닌데.
どうして目覚めてくれないの。私が私が今までしてきたことは結局何の役にも。
어? 뭐야? 뭐야? 에? 빠빠. 아무것도 없는데?
아니, 뭘 써?
あれは
뭐야, 가디언 소환했어? 아, 신수 소환했구나.
まだ間に合う。
아, 잠깐, 안 뺏겼네?
できることは残っているはずです。行きましょう。
잠깐, 그러면 신수 탈환하러 가자. 신수 탈환! 아, 제킨. 저 깡통 걸어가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 <laughs> 자, 다음번엔 신수를 되찾으러 갑시다.